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논현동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오 년차 애동제자 용마장군 가운신녀입니다. 손 뒤집어서 박수친 거. 글쎄요, 이거는 진짜다라고 말하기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 반응들이 다 다르게 나옵니다. 귀신도 어쨌든 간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면 생전에 살았던, 사람으로 살았던 행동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갑자기 귀신 됐다고요? 별나라에서 떨어지고 어, 막 뭐가 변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던 습관, 뭐 행동이라든지 내 습성에 그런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지금 막 박수 거꾸로 한다 그러면 거꾸로 어, 많이 하셨나 봐요. 살아계셨을 때. 박수를 쳐도 사람들은 이렇게 치는데 거꾸로 이렇게 쳤나 봐요. <laughs> 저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눈을 보면 거의 대부분 알아요. 무당들은. 눈에 귀신이 씌었는지 안 씌었는지, 그 다음에 행동을 보죠. 전혀 귀신 씌었는데 안 그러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저 얌전하고 말도 없고 전혀 그런 티 안 내고. 근데 그런 분들이 밤만 되면 눈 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귀신들은요, 낮에보다 밤에 활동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다 사람마다 다 달라요, 반응이. 예를 들면 나는 평상시에 술을 하나도 안 마시는, 못 마시는 사람이에요. 근데 귀신이 씌었어요. 근데 그 귀신이 술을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었다 칩시다. 그러면 밤마다 술을 먹거나 아침, 점심, 저녁으로 술을 먹어요. 어, 그리고 남잔데 여자 귀신이 빙의가 됐어요. 그러면 화장을 막 해요. 그런 행동들이, 귀신의 성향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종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귀신들이 그렇게 사람에게 붙는 목적이 있을까요?
예. 음. 저도 솔직히 백 퍼센트 이거다라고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아요. 제가 귀신이 아니니까. <laughs> 그거는, 그건 모르겠는데, 이제 제 추측은 나하고 성향이 비슷하고 여기 몸 안에 들어가 있을 때 살기가 편하냐 안 편하냐, 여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냐 없냐, 그런 판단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예 찔렀을 때 피 한 방울도 안 들어갈 사람한테는 아예 간도 안 보죠, 귀신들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를 수도 있죠.
네.
낯빛이 하얗거나 안 그러면 파랄 수도 있어요. 왜 죽은 사람들이 낯빛이 선분홍빛으로 이쁜 복숭아빛은 아니잖아요. 누렇게 뜨거나 안 그러면 하얗게 뜨던, 여기 핏기가 없는데 밑에 필줄이 막 서 있던 그런 낯빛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제일 좋은 건 느낌으로 먼저 아는 것 같아요. 아, 얘는 빙의가 됐구나. 얘는 이것 때문에 힘들구나.
무속인분들의 눈에만 보이는 거.
보일 수 있는, 당연히 그럴 수 있는 거죠. 응. 근데 일반 분들도 보세요.
일반인들이
친구가 평상시에 하던 행동과 만약에 뭐가 달라졌어요. 그러면 어, 쟤가 이상하다라고 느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 가지고 다 귀신에 쓰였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뭔가가 행동이 변하는 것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내가 평상시에 하던 행동하고는 달라지는 건 맞아요. 근데 저희 무속인들한테 찾아와가지고 왔는데 그분을 저희가 모르는데 처음 보는 분인데 어떻게 알겠어요. 그죠? 그러면 저희가 판단할 때는 신에서 당연히 판단을 내려주시지만 인간인 제가 판단을 받을 때는 우선 눈빛과 행동과 말투 그 세 가지를 보고서도 판단을 내릴 수 있다라는 거죠. 네, 한 번 있습니다. 아버지가 실렸어요. 돌아가신 아버지가 하셔가지고 실렸어요. 그래서 자손이 밥도 못 먹고 아무것도 못 하고요. 맨날 술만 먹고요. 계속 울어요. 그래서 빼싹빼싹 말라서 죽어가요. 그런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어떤 원한이 있어서
저도 뭐 다 파헤쳐보진 못했으니 개인적인 사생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생활고 아닐까 싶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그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많이 힘드셨을 때 들어와가지고 제가 잘 이렇게 해드렸으면 좋은데 너무 그게 오래된 거예요. 그 아버지가 실려 있고 아버지가 이제 따라다닌 지가 너무 오래돼서, 왜 우리는 줄상문이라 그러거든요. 한번 들어가시고 나서 삼 년 안에 혹은 이 년 안에 똑같은 이유로 돌아가시면 그걸 집안의 줄상문이라 그러는데, 말씀을 드렸는데도 방법을 해결하지 못하시고 똑같이 되신 분이 한번 계셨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기억에 남습니다.
자식을 데려갔다라고.
표현하면 맞아요. 맞아요. 음. 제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가족 간에도 있을 수 있어요. 왜 집안에 왜 이런 경우 있잖아요. 우리 할머니, 우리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줄줄이 또 누가 누가 돌아가셔가지고 집안이 많이 힘들어졌어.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게 줄상문, 줄초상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진오기를, 진오기 굿을 해드리고 조상 천도를 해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이유예요. 저에 관해서 얘기를 한번 할게요. 그러면 제가 이제 신 받기 전에 저도 근데 그거를 일반적인 빙의라고 보거든요. 할머니가 실리셨었어요. 저는 평상시에 굉장히 부지런한 성격이 아니었어요. 그때는. 그러니까 집에 뭐 엄마가 다 빨래도 해주고 음식도 다 해주고 하니까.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시장을 가서 소쿠리를, 이만한 소쿠리를 세 개를 사는 거예요. 그러더니 고구마를 또 사요. 사고 싶어요. 그게 갑자기. 그래가지고 샀어. 그래가지고 고구마를 한 솥 냄비를 다 쪄가지고 다 까서 썰어가지고 말리는 거예요. 고구마 말랭이. 태어나서 처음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날은요, 매실을 사요. 청을 담궈요. 그런 식으로 그 음식을 하고 그 김치를 담궈요. 진짜 맛이 없었거든요. <laughs> 제가 담그니까. 근데 그렇게 어른들이 하는 행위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미쳤나, 얘 갑자기 왜 그러나. 그래서 지난 세월을 돌이켜 보니까 그때 할머니가 빙의가 돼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지 않은 일들을 막 했던 거죠. 그런 식으로 빙의를 제가 실질적으로 해보니까 내가 관심 없었고 내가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행동들이 나오기도 해요. 그리고 좀 나쁘게 말을 하면 조금 험하게 돌아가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이 만약에 생전에 나는 결혼도 하고 싶고 연애도 하고 싶고 근데 갑자기 죽었어. 그러면 그쪽으로 딱 꽂혀버려요. 그래서 이성 문제를 밝힌다든지 안 그러면은 그걸 어떻게 해서든 안 하면은 막 병이 난다든지 그런 식으로 만들어버리기도 하죠. 솔직히 저는 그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근데 당연히 일반인들은 모르고 무속인들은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무속인들은 일반 사람이긴 하지만 신이 계시니까 뒤에 저희한테는 쉽게 얘기하면 백이 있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에서 알려주시니까 저희는 알 수가 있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특별한 무언가가 있나요? 라고 하면은 특별한 신이 계시니까 <laughs> 라고 밖에 대답을 못할 것 같아요. 음. 웬만큼 빙의가 되신 분들은요, 초반에는 잘 모르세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되면 내 자아와 귀신과 싸우는 틈이 생깁니다. 그때 무당집에 많이 오세요. 그래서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요. 선생님 제가 이랬는데 안 그랬는데 이렇게 되고요. 자꾸 꿈에요. 누가 보이고요. 가만히 있어도 형상으로 보이고요. 막 이런 말씀들을 하시고 본인이 거의 답을 정해서 오시는 분들이 이게 아닐까요? 내 스스로도 아는 거예요. 나하고 내 자신하고 싸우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솔직히 고치기가 쉬워요. 근데 아예 전혀 인지를 못하고 있어요. 근데 우연치 않게 점을 보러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당들이 찝어내요. 그러면 그때는 저 무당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나한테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지? 하고서는 물음표를 가지고 돌아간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이상해서 다른 데 몇 군데 가봐봐. 근데 또 똑같은 소리를 또 해. 그러면 그때 이제 알아보기 시작을 하시는 거지. 그리고 오히려 화를 내면서 왜 나를 이상한 사람 생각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근데 빙의가 굉장히 심하게 되고 무슨 조현병이 있으시지 않은 이상은 웬만해서는 본인들이 좀 아셔요. 어느 정도 되시면 달라졌다는 걸 본인이. 관상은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고 관상학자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귀신이 잘 붙는다라기보다는 귀신을 잘 타는, 조상을 타고 귀신을 타는 신가물 사주팔자라는 건 있습니다. 신가물 사주팔자라는 건요, 태어날 때부터 하늘에서 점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신가물 사주팔자로 태어나신 분들의 대표적인 예가 종교인이에요. 목사님, 스님, 저희 같은 무당. 그리고 신가물 팔자로 태어난 분의 또 다른 예는 연예인, 화류계 언니들, 이런 분들이에요. 그래서 무대에 서는 직업을 가지거나 정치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보다 사람 머리 위에서 무언가를 하시는 분들. 그래서 여러 가지로 뻗쳐 있지만 그런 팔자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의 특징들은 뭐냐? 내가 돈을 벌어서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는, 남자 여자 다 필요 없고 가족의 중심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신가물 사주팔자라고 해요. 그런 분들은 더욱이 더 많이 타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귀신을 탄다거나 안 그러면 뭔가를 본다거나, 저희 같은 신기가 굉장히 충만하셔가지고 신은 받지 않았지만 먼저 예언을 하시고 꿈으로 예지몽으로 받으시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기 때문인 걸까요?
그건 아니고요. 이 얘기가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일반인들한테 얘기를 하려면 깊이가 굉장히 깊기 때문에 좀 쉽게 풀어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왜 우리가 삼신할머니가 점지를 한다 그러잖아요. 자손은 나한테 너는 뭐 선생님을 해라, 너는 뭐를, 너는 간호사를 해라 이렇게 점지를 하듯이, 이렇게 저희 같은 신강한 팔자 너네는 평생을 빌고 살아라고 해서 이렇게 내, 내놓으신 자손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방면에 가셔도 사람들을 위해 사는 거예요. 저희 무당들의 업 중에 하나가 저희가 잘 먹고 잘 살라고 무당이 되는 게 아닙니다. 만중생들을 많이 빌어주고 만중생의 어머니처럼 살으라고 해서 무당을 내린 것처럼, 목사님도 그렇고 스님도 그렇고요, 연예인들도 그렇고요, 다 누구를 살, 나를 위해 살지 않습니다. 상대들을 위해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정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마음이 성심이 고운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귀신도 나쁘고 독하고 막 이런 분들 있죠. 절대 가지 않아요. 착한 사람한테 합니다. 나를 받아줄 것 같은 사람들한테 와요. 근데 그런 경우도 있겠죠. 악귀들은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웬만한 저희 신가물 사주팔자들한테는 저 그러지 않습니다.
착한 사람한테만 이제.
예, 근데 귀신이 오는 경우도요, 좋은 경우가 있어요. 수호신으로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조상에서 나를 지켜주려고 수호신으로 나한테 도움을 주려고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꼭 귀신의 영향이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어요. 특별히 뭐 그렇게 신경 쓰시고 주의해야 되고 할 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라도 내가 그걸로 인해서 피해를 보고 있고 내 일상생활이 하지 못하고 있고 내가 살아가는데 불편하다라고 하시면 조치를 취하셔야 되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그냥 물 흐르듯이 살아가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피해야 되는 관상이나 피해야 될 사주? 솔직히 그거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옛말에 집신도 다 짝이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하고 안 맞는 사람이 다른 누군가하고 맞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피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보는데, 그냥 나하고 성향이 안 맞거나 나하고 색깔이 다르거나 나하고 생각이 다른데 굳이 그 사람과 같이 계속 같이 갈 이유는 없지 않을까. 만약 아닌 사람과는 빨리 이제 단절, 손절을 하시고 나하고 나를 아껴주는 사람을 만나기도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요.
그분들의 특징은 타고나기가 디엔에이적으로 문제가 있으신 분, 선천적으로 뭐 사이코패스 성향이 굉장히 강하게 타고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가정이 아무 문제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나타난 경우가 제일 무서운 경우라고 저는 보고요. 후천적으로 가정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너무 성격이 내성적인 성격에서 쌓아놓고 있어서 정신적으로 문제가 오는 경우, 저는 거의 두 가지로 이렇게 보고는 있는데, 그런 분들은 어쨌든 간에 은둔자들이 많아요. 은둔자. 친구가 많지 않거든요. 제가 유튜브에서 블라인드 사주라고 그러죠. 보면은 찝어내거든요. 영어로 봐서 저희는 말을 하기 때문에 찝어내는데 특별한 사주는 없어요. 근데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환경에 의해서. 진짜로 타고나기가 선천적으로 사이코패스가 아닌 이상은 만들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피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그런 방법은 솔직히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있어요. 제가 그분 이후부터 사실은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손님을 안 받습니다. 왜냐면 그 전에는 저, 저희가 전화점사도 많고 방문점사도 많아가지고 보통 막 저녁 열 시, 열한 시까지도 보기도 했어요. 근데 저는 법당에 혼자 있어요. 그때 손님이 너무 많아서 그냥 가리지 않고 문자로 오면은 누가 누군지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받았어요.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이가 됐던 거 남자분이 들어오셨는데 한쪽 눈이 좀 이상하셨고 발을 절으셨어요. 근데 몸이 아프신 분들이 당연히 보실 수 있는데 딱 들어오는 순간에 소름이 진짜 쫙 끼치면서 무서운 거예요. 근데 짐가방을 이렇게 들고 오셨어. 그리고 산에서 오신 것처럼 흙이 엄청 묻어있는 거예요. 근데 몸에도 그리고 냄새가 좀 약간 무슨 냄새? 썩은 냄새, 아니면 동물의 좀 오래된 냄새? 그런 냄새가 나는 거야. 근데 난 혼자 법당에 있는데 너무 그 순간에 머리가 쭈뼛쭈뼛 쓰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잖아. 바로 신엄마가 근처에 계시거든요. 신엄마한테 띠리릭 전화를 했어요. 엄마, 아니 이거 뭐가 고장났어요. 이거 빨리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신엄마가 눈치를 딱 그때 채신 거야. 그래서 손살같이 오셨어. 다행히도. 그리고 나는 그 안에 아무렇지 않게 손님을 보러 갔는데 딱 하시는 말씀이, 보살, 내가 뭐 하는 사람 같소? 딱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었어. 네? 뭐라고 그러셨죠? 막 그래서 약간 멀버물었던 것 같아. 보살, 내 점을 한번 봐보셔 그러는 거야. 나이가 한 육십 대 정도 되신 것 같아. 근데 진짜 순간 뭘 못했어. 왜냐면 너무 무서운 거야. 그래서 말을 이어가려고 하는 순간에 이제 신어머니께서 오셔가지고 딱 이제 거실에서 딱 계시니까 몇 말씀 안 물어보시고 내 건강수가 어떻냐, 나는 앞으로 얼마만큼 사냐, 그러고서는 알겠다 그러고 가시는 거예요. 예의 있게 하고 가셨어요. 근데 그 순간부터는 절대적으로 제가 지키는 게 있어요. 저녁 여섯 시 이후부터는 여-, 남자 손님이고 여자 손님이고 방문 손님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저한테 예약을 하시면 입금을 하시고 예약 방법에 대해서 마-, 문자를 드리거든요. 이름, 생년월일 미리 받아요. 남자인지 여자인지 체크를 하는 게 제가 조금 그게 생겼어요. 그 안에 가방 안에 도구들이 들어있었어요. 저는 그걸 봤거든요. 뭐 도끼, 낫, 막 이런 거. 근데 그게 저를 해하려고 오신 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런 도구들을 가지고 들어온 자체도 솔직히 저는 무서웠고, 그분이 처음 들어오셨을 때 그 기운은 정말 말도 못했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사람이든 동물이든 뭔가를 죽인 분은 아니었을까, 그런 기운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첫인상을 보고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인간들은 좀 고를 수밖에 없잖아요. 어, 얼굴의 생김새나 뭐 겉 치장이나 다 소용없고요. 어떤 사람과 나하고 소통이 잘 되고 색깔이 맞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어렵고 좀 부담스러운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범죄를 저지르셨던 분인가, 인간에게 너무 좀 몹쓸 짓들을 했던 분들은요, 만났을 때 소름 같은 게 돋아요. 사실 아, 저 사람이 좀 무섭다, 말 한마디 눈빛이 왜 우리가 살기 있다 그러잖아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조금 내가 대화를 하는 거를 조금 적게 하시거나 피하시거나 이렇게 하시고, 특히나 여성분들은 밤늦게 너무 늦게도록 어두운 곳을 돌아다니시는 것들은 진짜 피하셔야 돼요. 세상이 흉흉하다 보니까 지금 세대만 그러는 게 아니고 옛날에도 그랬어요. 옛날에도 밤 열한 시, 열두 시 되면은 세상이 흉흉하니까 밤늦게 돌아다니지 말거라, 여자들 봉변당할 수 있다, 그런 얘기들은 과거서부터 현대까지도 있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몸은 내가 지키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관상이나 사주를 보고 무조건 그 사람들이 기다 아니다라고 판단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름.